저랑 커플입니다, 여러분. 어? 여러분, 이 언니의 요청으로 인해서 모자이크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예쁩니다. 이니스프리 세일 언제 해요?
이미 끝났습니다.
일요일 예배 마치고 커피 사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인사하세요.
저 나옵니까?
네. 어디서 오셨죠?
안녕하세요. 대구에서 왔죠.
대구에서 왔습니다. 누구죠?
바퀴입니다.
<laughs> 겨울 수련회 영상에도 나왔어요.
맞아요. 너무 짧게 나왔습니다.
아쉬웠어요?
그렇습니다. 근데 저번에 편집이 힘들다는 이야기 듣고 이해했습니다.
아, <laughs> 힘들지 않습니다.
아! 힘들지 않은데 편집한 겁니다.
이쪽으로 오세요.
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아, 김병옥 머리 까매졌다.
차. 안녕하세요.
머리 까매.
김병옥입니다. 뭐라고?
<laughs> 김병옥입니다.
김병옥입니다. 네, 아우, 눈부셔.
염색하셨네요.
네, 까만 머리로 염색했습니다.
<laughs> 까만 머리?
네.
<laughs>
눈을 뜰 수가 없네. 후. 오늘 엄청 더워요.
맞아, 엄청 더워.
30도가 넘었답니다.
차워, 차워. 이렇게 30도가 넘는데 고바퀴는 이런 옷을 입고 왔습니다.
원래
가을 옷.
패션 리더.
그렇죠. 패션 리더는 날씨에 연연하지 않습니다.
연연하지 않습니다. 네, 좋습니다.
그래서 스타일이 더 중요합니다.
저랑 커플입니다. 커플. 원치 않는다.
모자이크!
원합니다.
네.
I want 모자이크.
저를 그렇게 서대문에서 발견을 하세요.
서대문?
여러분, 저한테 병옥 오빠 발견했다고 제보하는 거 제가 다 전달하고 있습니다.
아, 진짜요?
만나시면, 마주치시면 인사하세요, 저한테. 왜? 맛있네요.
누구랑 얘기하시나요?
저 안에 시청자분들이랑?
이 영상이 다 추억이 되겠지. 나 누가 촬영해주느냐. 여러분, 고바퀴님이 옷에 김을 붙이고 다니십니다.
너무 가까운 거 아니에요?
김이 붙어 있습니다. 이거 뭐?
안녕.
근데 이렇게 일상 찍다 보면 중독돼요.
근데 카메라 이렇게 맨날 들고 다니고 이제.
이렇게 돌아다니면서.
언니 너무 맛있어요.
뭐가 더러워?
맞아요. 제가 만든 건 아니지만.
뭐가 있네요.
맛있어요.
뭐가 있어?
제 건 아니지만 이만큼 썼대요.
대박.
그거 합치면 돼.
통기타 여신. 어? 10비밀이야. 다 들어가 있네.
아까 이게 10개잖아요.
네.
5개는 그 싱글 섀도우고 5개는 새로 나오는 거.
네.
여기에만 있는 거.
마라톤 완주도 있다. 엄마 안녕.
한 2번 쓰고 지금까지 안 쓰고 있어서 수정용으로 쓸까 해서 들고 나왔어요.
아, 이렇게 과하게 많이 묻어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.
키스미 좋다는 이야기 많이 들었어.
이거 되게 새 거니까.
여기는 청년부 공부방입니다. 옹알님 저, 에?
아닙니다.
옹알님 저 영어 공부 시작했어요.
아, 다시 하셨어요?
네, 이틀 됐어요. I'd like와 네, I'd like와 rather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.
시작이 반입니다. 시작이 반입니다.
네, 어제는 don't do that 이런 거 배웠습니다. 옹알 don't do that.
그 초등학교 때 oh no, don't do that 이거 죄송합니다.
얘가 되게 지금 파랗게 나오죠.
여기 있는데도 찍혀요, 저. 뭐지?
얘가 되게 넓은가 봐요.
아, 신기하다.
약간 왜곡, 약간.
우와. 저 여기 있는데도 찍히고 있어요.
우와.
이거 추천!
이게 뭐예요?
뭐예요? 마조리카 lip dip kiss gloss예요.
오!
글로스 하나 더 있어요. 짠. 그냥 펄 위주?
촉촉해 보이는?
이렇게 돼서.
오!
아, 이거 언니가 몰피 브러쉬 이야기 했었잖아요.
오.
아, 네, 몰피 브러쉬.
몰피예요, 이게?
근데 제가 이거 진짜 좋아해요, 이 브러쉬.
제가 왜요? 어떻게 좋아요?
사이즈가 마음에 들어요.
직구했어요?
네. 이거 엄청 싸요.
뭘 비싸요?
몰피 진짜 싸요. 몰피 막 $3, $4.
$3? 해봐도 돼요?
네네네. 그래서 너무 편해요.
제 눈에 해도 돼요?
아니, 이 초코색이 너무 예뻐.
언니 눈에요?
네.
네네네. 3박 4일 보낼 수 있어요.
아, 진짜요?
뭔가 광활한 거.
예뻐요?
네네네. 이거, 이 색깔.
이건 라인 풀면 예쁠 것 같아요. 아이라인 그리고.
이 색깔 진짜 이뻐요.
RMK 어디서 사요? 매장 있긴 하던데.
발라줘.
RMK 저는 잠실에서 주로 많이 샀어요.
예쁘다. 예쁘다.
색깔 너무 좋아해요.
<gasps> 와, 진짜 펄 대박!
진짜 예쁘죠? 영롱하고.
우와, 이거 카메라에 지금 안 보여.
진짜요? 너무 예쁜데 이거.
와, 안
조명 잘 보이는데? 어디가 잘 보이나?
이거 너무 예뻐 진짜.
보여. 안 보여.
어떡해, 안 보인대.
펄이 너무 핑크 펄인데.
뭐.
RMK 직원입니까?
시켜줘 제발. <laughs>
<laughs>
예쁘다.
돈가스 8개, 물냉면 하나요.
네, 그 1층에 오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가볼게요.
아, 1층에서 전화하면은요?
네네.
A cup of coffee in the morning, and I get the paper. I check the headlines and decide that I am bored. I check my email and I decide to answer later. Another cup of coffee and I drag myself to work. My life is grounded in a firm routine of coffee, sleep, and work. I am not boring, I just stick to what I know. I'm sitting there at work and I realized I forgot to wake up. I can't be productive when I'm dreaming about a sheep.
형이 주도하시죠.
떨려. 아, 이거 어떡해.
형님 주도하시죠.
술래.
술래.
안 내면 치우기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나 묵는다 묵.
가위바위보!
심장.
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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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!
아유. 이거.
가위바위보! 다시 가위바위보!
야, 때리겠다.
내가 이럴 줄 알았다.
때리겠어? 이럴 줄 알았어. 오빠가 할게, 너 쉬어, 은지야.
아, 나 얘가 왜 이러나 했어. 야, 너 이거 언제 봤어?
다 나가 있어 계세요.
그런 말 태어나서 처음 해봤어. 나가 있어 계세요.
안 해던 말이라서 몰라 잘.
손에 묻어, 은지야.
뭔가 산돌이 진전이 없는 것 같은데? 그릇 만지기만 하고?
아, 이거
계속 들었다 내려놨다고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데? 야, 옷.
오, 괜찮아? 괜찮아?
아, 미치겠다.
괜찮아? 국물 이거 따로 하고.
원래 일 못하는 사람이 말로 뭐 하는 척하고 한 다음에
국물을 붓고. 형은 나와 비 다쳐. 오빠 줘.
속지 마, 오빠.
형이 하니까.
아, 재호 형. 아.
아, 예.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멋있습니다. 멋있습니다.
치우면 욕먹는 교회.
야,
<laughs>
아, 다 했다.
신문선.
아, 짜증난다.
아, 너 진짜 비슷해.
제가 오늘의 첫 번째.
부담감.
얼굴 왜 이렇게 때려?
아, 짜증난다. 짜증난다.
아, 짜증난다.
아, 진짜 비슷해.
여러분 너무 안 보이죠? 밤이 되었어요. 일요일은 항상 왁자지껄합니다. 정말 다들 다이나믹한 성격들이라서. <laughs> 저는 오늘도 집에 들어가서 편집을 하려고 합니다. 그럼 여러분들도 빠이염.
돈동아? 돈동아? 돈동이? 손, 아이고 아이고. 손.
채를 잘 떨어뜨렸는데요.